전립선 약도 역시 유방을 크게 합니다. 여성형 유방 이거의 치료 방법은 수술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미즈맘병원 갑상선 유방외과의 김상윤입니다. 여러분들이 궁금증을 가지고 있는 유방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경험과 알고 있는 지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가능하면 이해하기 쉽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성들이 유방질환에 걸려서 찾아오는 경우가 여성병원이고 유방외과지만도 한 달에 서너 명, 많을 때는 5명 정도 옵니다. 뭐 때문에 오느냐 하면은 거의 모두가 유방이 한쪽 혹은 양쪽이 크다고 옵니다. 남자 유방은 태어나서부터 여성과 똑같은 유선 조직을 가지고 태어나지만 우리 인간이 진화 과정에서 남자는 젖을 먹일 필요 없기 때문에 퇴화해서 그렇게 흔적만 남고 그냥 유방이 없는 상태입니다. 근육 위에 바로 지방 조직이고 피부고 이렇게 남는데 그래도 유선 조직의 흔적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유방 조직이 조금 비후되면은 유방이 커집니다. 이 유방 조직이 커진다는 것은 유선 조직이 커지는 것도 조금 있지만 대부분 지방 조직이 유선 조직 주변에 와서 붙기 때문에 유방이 커지는 겁니다. 여성들도 유방이 큰 사람은 전부 지방 조직이 이렇게 했는데 남성의 그 유방이 커지는 것, 일반적으로 여유증이라고 알고 있는데 양쪽이 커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일찍이면 초등학교 후학년부터 커지기 시작해서 나이가 아주 많은 사람도 커집니다. 전립선 약도 역시 유방을 크게 합니다. 여성형 유방 이거의 치료 방법은 수술밖에 없습니다. 사춘기에 생기는 그 여성형 유방은 조금 커졌다가 대부분 저절로 적어집니다. 적어지는데 그래도 안 적어지고 계속 군대 갈 때까지 커진 상태로 있거나 점점 더 커지면은 군대 갈 때쯤 되면은 대부분 찾아옵니다. 고등학교 후학년이나 아니면 대학교 초년병에 이렇게 군대 가면 창피를 당하고 놀림을 받는다면 수술을 해달라고 합니다. 사실 수술밖에 방법이 없는데 수술해보면은 그 안에 지방 조직을 전부 제거하는 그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전문적으로 여성형 유방을 수술하는 병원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절개도 흔적도 없이 잘 수술하면은 깨끗이 수술했는지 안 했는지 모를 정도로 수술이 가능합니다.